지난해 십일월 나는 김희재 가수의 콘서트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. 올해는 연말에 그 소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. 차츰 기억력이 소실되어가는 노년의 블로그는 내 일기장처럼 지난날 추억을 소담스럽게 펼쳐 보이면서 웃음을 머금게 하는 귀중한 나의 이야기이며 사색의 장이 되었다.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얼마나 김희재의 콘서트를 기다렸으며 오르막길에 그를 위하여 마음을 다하였는가. 아래 블로그를 보면 마음이 흐뭇해진다. 김희재 가수는 지난해에도 모차르트라는 대단한 뮤지컬의 주인공으로 우리들의 곁을 든든히 지켜내며 자랑스럽게 내 자부심의 메카가 되었다. 물론 올해에도 지난해 지켜냈던 뮤지컬의 주인공이자 더트로트의 지킴이 엠씨로서 더 실력이 자라고 더 나의 자부심으로 튼튼한 뿌리를 내렸다. 더구나 단독 콘서트라는 희소식까지 들려주었다. 물론 소속사가 소송이 어떻게 마무리되었는지를 알려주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김희재 단독 콘서트가 성사된 것을 보면 미루어 짐작이 가능하기에 오르막길에 김희재를 더 이상 안타까워할 조바심은 가을날 추수하듯 걷어들여도 좋을 듯하다. 이천이십사 더트롯쇼 아드요. 십일월 일일 날 막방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작별한 더트롯쇼. 물론 십이월 말 성대한 트롯 대전을 펼쳐 보이며 에스비에스 지상파에 우리 가수 김희재의 멋진 모습을 여러 시청자들과 함께 할 수 있음이 한없이 좋긴 하지만 들쭉날쭉하는 프로그램이라 애가 쓰이는 것 또한 사실이다. 이젠 엠씨로서 무대를 좌지우지하는 여유도 보여주고 하니 또 다른 지상파에서도 그 타고난 실력을 유감없이 펼쳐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해본다. 실력이 있으니 기다림은 보람으로 빛을 보일 듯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